안녕하세요. 구담입니다. 장동건은 이천십일 년 유월 서울 한남동 이태원 꼼데라르송길 인근에 위치한 대지면적 약 삼백삼십 점 육 제곱미터, 지하 이 층, 지상 오 층 규모의 건물을 개인 명의로 백이십육억 원에 매입했습니다. 현재 건물에는 수입자동차 브랜드인 포르셰 스튜디오가 입점해 있습니다. 육 호선 한강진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의 역세권 입지입니다. 뒤쪽에는 한남동 카페거리와 고급 주거단지인 나인원 한남이 있습니다. 장동건이 건물을 매입할 당시 이전 소유주가 이 년 전 팔십사억 오천만 원에 매입한 가격보다 사십일억 오천만 원가량 높은 수준이라 고가 매입이라는 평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십사 년 만에 백칠십사억 원의 가치 상승이 되었습니다. 이천십오 년 이태원 꼼데가르송길이 서울의 대표적인 명소로 부상하고 이천십구 년 나인원 한남이 입주하면서 해당 일대가 hot place 상권으로 떠올랐습니다. 덕분에 임대료가 크게 올랐고 현재 임대 수익률은 매입가 대비 최소 오 퍼센트대로 추정됩니다. 건물 매입 때 장동건은 약 사십억 원의 대출을 이용했던 것 같습니다. 채권 최고액이 사십팔억 원이며 부대 비용 등을 고려하면 현금은 약 구십삼억 원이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. 현재 이 건물의 시세가 약 삼백억 원으로 추산되니까 매입 십사 년 만에 약 백칠십사억 원의 가치 상승이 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올해 사월 장동건의 건물 길 건너 쪽으로 약 백오십 미터 떨어진 건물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억 오천만 원에 매각된 사례가 있습니다. 이를 기준으로 장동건의 건물 연식과 입지 조건 등 가중치를 둔다면 평당가를 삼억 원으로 볼 때 장동건의 건물 대지 면적이 백 평인 것을 고려하면 현재 가치는 삼백억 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장동건의 배우자인 배우 고소영은 서울 성동구, 강남구 청담동, 용산구 한남동에 건물이 한 채씩 있다고 합니다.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? 도움이 되셨습니까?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